정아, 안녕하세요. 네, 상큼한 정쌤이고요. 오늘도 기깔나는 문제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풀어보세요. 자, A부터 D까지 봤더니요, 뭐 명사도 있고요, 형용사도 있고요, 부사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해석하는 문제가 아니고요. 바로 빈칸 품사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빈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빈칸 앞에를 봤더니 세영 세일즈 팀이라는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는 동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전략이란 목적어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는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to부정사는 위하여라는 to부정사 부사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죠. 위하여. 자, 그럼 시장에 내놓기 위해서 회사의 서비스들을, 이러고 문장이 끝났는데 여러분들이 항상 조금 어려워하는 게 more이 붙었으면 얘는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more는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냥 more는 뒤에 품사를 따라가는 거예요. 한마디로 more는 부사나 또는 형용사의 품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뒤에 만약에 명사라면 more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뒤에가 형용사 보어 자리라면 바로 부사의 역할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끝났기 때문에 이 자리는 부사 자리가 되는 거고요. 자, 정답은 바로 effectively 정답, 데이빗 정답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그냥 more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답은 D번 정답. 해석 한번 해볼게요. 자, 세영 회사의 판매팀은요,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 전략을요, 시장에 내놓기 위한 전략, 어떤 거? 그 회사의 서비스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정답은 effectively, 데이빗 정답. 그리고 effective의 쓰임을 잠깐만 살펴볼 건데요. effective는 물론 효과적인이란 형용사의 뜻도 있지만 전치사로 토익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effective 그리고 starting, beginning, as of 같은 경우는 이날부터 이날의 시작으로 라는 전치사로도 쓸 수 있다. 아, 개꿀팁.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만나요. 세심댁이라고요? 맞습니다. <laughs>